예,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아, 지금 맞으러 갈 겁니다. 아, 오늘 제 월요일 날 제 명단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제가 오늘 갔다가 올 거고, 음. 보시면 이제 다른 선생님들 다 있는데 제 오전에 음, 전문의 일자별 대-, 접종해서, 어, 월요일 날, 월요일 날 보시면 제가 있죠. 어, 제가 있죠. 그래서 오늘 접종 예정입니다.
내하고 만나도 언제든지 된다 뭐 이러면서. 병원 사람은 다 거부하잖아요. 주위 가족 친척들이 병원에 병원에 있는 사람은 어디 니는 안 와도 된다 이러잖아요.
아니, 아니, 음, 그렇더라고요. 음, 음, 그러니까요.
병원은 어찌 되는 줄 알고.
저밖에 안 나와요. 괜찮습니다.
해도 돼요.
음,
집에서 할게요. 힘내시고요. 따끔하세요. 안 아프지?
음, 괜찮죠.
나는 사람들이 아프다 했어 있잖아. 뭐 그한 줄 알았더만. 마무리 그.
예, 맞고 왔어요. 지금 맞은 지는 한 오 분, 십 분밖에 안 됐는데 괜찮아요. 근데 오늘 저녁에 어떻게 일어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저녁부터 내일까지 뭐 힘들다 그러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근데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저는 또 체온계도 없어요. 뭐 한번 봅시다.